오늘 욥기 1장 1절에 보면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욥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지만 사탄의 참소를 받고 곤경에 빠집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11절에 나오는 욥에 대한 사탄의 참소는 참으로 간교하고 사악하며 끈질깁니다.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남나귀가 500마리였는데 시바 사람들과 갈대아 사람들의 공격으로 소떼와 낙타떼를 모두 잃었고 하늘에서 불벼락이 떨어지면서 양떼가 몰살을 당하는 참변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갑자기 불어닥친 돌풍으로 집이 무너지면서 아들 7과 딸 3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합니다. 이렇게 욥이 당한 곤경, 시련, 환난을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 많던 재산 그리고 10명의 자녀를 모두 잃은 욥은 이제 마지막 남은 건강마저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아내의 독기와 독설은 욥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의 독설을 들은 저주를 받은 욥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다시 말하면 넌 믿음의 사람인데 어떻게 믿음 없는 사람과 똑같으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욥이 신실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특출한 사람에게 이런 고통과 시련이 닥친 것 더 가슴이 아픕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니라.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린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아주 형편이 없습니다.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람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시련과 환난을 다 당하고 겪어낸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솔로몬과 대조적입니다. 20절 보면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니라. 사탄이 하나님께 욥을 참소할 때에 하나님이 욥에게 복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가 믿는 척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참소합니다. 그러나 욥은, 사탄은 참소할 때 조건부 신앙을 제시하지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은 무조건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욥은 이미 자신의 육체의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선포합니다. 크리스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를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크리스찬의 믿음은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출발이 됩니다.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주를 따르려면, 복음을 증거하고 따르려면, 제자가 되려면 반드시 바로 십자가의 육체의 정과 욕심을 못 박고 출발해야 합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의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배한다고 억지로 와서 앉아있다고 할지라도 찬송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 많던 재산 하루아침에 다 없어지고 열 자녀가 한꺼번에 죽고 머리끝도 발끝까지 다 병들었고 아내마저 하나님 저주하고 남편을 저주하고 도망친 그런 상황에서
억지로 예배 자리에 나왔다 할지라도 찬송되겠어요?
그러나 욥은 찬송합니다. 욥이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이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에 그 십자가 앞에 나와서 찬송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크리스찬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지음의심을 받았고 구원이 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요한계시록 7장 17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욥이 이러한 환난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께서 친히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를 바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보통 이쯤 되면 속에서 쓴물만 나오죠. 그래서 주님을 버리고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멀리하죠. 그러나 욥은 친히 주님이 인도하셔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고 그 속에서 생명수 샘이 솟게 하니까 그 모든 불행을 다 이겨내고 극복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욥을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예배의 성공자이며 승리자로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옆에서 아내가 격려하고 위로하고 우리 함께 이기십사 해도 이기기 어려운데 거기다가 하나님 욕하고 죽으라고 하고 저주하는 이 아내 도망갔죠. 잘 도망갔죠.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말을 들었을지라도 견디고 참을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탄은 결국 마지막으로 욥까지 질병을 치라고 하나님께 참소를 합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살과 뼈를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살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드는 사탄을 대적하는 일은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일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크리스찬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예배 자리에서 멀어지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입니다. 욥처럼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나갈 줄 아는 그런 은혜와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욥기 23장 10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기꺼이 연단되리라. 여기 나의 가는 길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학자들이 나와 함께 있는 길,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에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사면초가죠. 자, 이러한 사면초가 앞에서도 욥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볼 수 없을 뿐이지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그분이 나를 훈련시킬 때 내가 기꺼이 훈련되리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욥은 이렇게 사면초가의 상황에서도 탄식하면서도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는 믿음을 내보입니다. 나를 단련하신 후 욥이 겪고 있는 시련을 분명히 사탄의 시험이지만 욥은 사탄의 시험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훈련시킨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절대 복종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욥처럼 이것이 사람에게서 온 것도 아니고 사탄에게서 온 것도 아니고 환경과 처지에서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니 내가 기꺼이 연단되리라. 이렇게 하면 이기는데 교회 때문에, 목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겨낼 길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시험을 당하면 낙심하고 좌절하다가 무너집니다. 스스로 무덤을 파고 거기에 들어갑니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크리스천의 믿음은 시련을 통해서 더 단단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나니라. 욥의 믿음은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은 어떤 믿음이야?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전능하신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 불행한 가운데서 이겨내는 거예요. 사탄이 아무리 모든 것을 다 빼앗고 모든 것을 다 죽이고 머리끝부터 발까지 병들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욥의 그 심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갖고 있구나. 욥이 이렇다고 해서 흔들리지 않은 거 아니에요. 내게는 지금 평안이 없다. 그렇죠. 무슨 평안이 있겠어요? 내게는 고통밖에 없다. 내게는 쉼도 없고 늘 불안하다. 안 그렇겠어요? 여기서 욥의 흔들리는 모습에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알 수 있어야 돼요. 바울도 그랬잖아요. 나 죄인 중에 괴수야. 내게 의가 없어. 나 정말 약한 자야. 그러나 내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더 의지하는 거야. 욥도 그렇잖아요. 욥의 신앙에 위선이 없어요. 가식이 없어요. 나 정말 아프다. 나 정말 괴롭다. 나 정말 힘들다. 욥에게서 바리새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짓 평안이 아닙니다. 거짓 기쁨이 아닙니다. 거짓 감사가 아닙니다. 나 아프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내가 의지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바울만큼 충성한 사람도 없는데 바울은 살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다고 고백을 합니다. 나 정말 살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다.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충성하는 하나님의 종에게 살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게 만드셨을까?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나에게 사인하시고.
이쯤 돼야 우리가 신앙생활 하죠. 이쯤 돼야. 생각나는 대로 말 내뱉고 생각나는 대로 투덜대고 생각나는 대로 시부렁대면 되겠어요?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길 구하라. 내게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다. 앞으로 또 있을 거다. 지나간 날에도 있었지만 지금도 그렇다. 그러나 앞으로 또 있을 것이다. 그래도 지난날에 구원해 주신 그분이 지금도 구원해 주셨고 앞으로도 구원해 주실 줄 믿는다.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가 예수 잘 믿는다고 날마다 진달래 꽃 밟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 시련을 당할 때 승리케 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지금 당한 상황 때문에 원망 불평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로부터 멀리 떨어져 가지 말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어. 그 불행과 고통과 시련과 아픔을 이겨내는 건강한 크리스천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욥기 42장 5절 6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그의 세 친구로부터 지루하고 긴 논쟁을 끝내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티끌과 재를 온몸에 뒤집어쓰고 회개하기 이릅니다. 내가 전에는 귀로만 들었었더니 내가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제가 요즘 서재를 좀 정리하면서 가져갈 책은 가져가고 남겨둘 책은 남겨두면 정리를 하는데, 제가 신학교 학부 4년, 대학원을 3개를 공부했는데 다 교수들에게 들은 얘기예요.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들은 얘기만 가지고는 안 돼요. 내가 책을 사다가 공부해서 내 눈으로 직접 깨닫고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철학 때도 내가 지금 서재에 책이 10,000권이 있는데 그 다 거의 읽은 책이다. 내가 왜 10,000권의 책을 읽어야 되냐? 이 한 권의 책을 바로 보기 위해서 읽었다.
볼 수 있는 눈, 이것이 그만큼 욥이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 바로 신앙이 성숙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도 듣기만 하는 신앙에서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신앙으로 성숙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선지자들이 소경으로 탄핵을 합니다. 이 자존심 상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찍이 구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의로, 자기의 의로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존귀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해야 할 선지자들이 눈이 멀고 소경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the gospel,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사야 42장 22절에 보면 이 백성이 도둑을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이렇게 선지자가 말씀을 바로 전하지 못하니까 백성들이 다 귀머거리가 됐다는 얘기예요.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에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이스라엘의 선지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뽑은 12 제자도 눈 가지고 못 보고 귀 가지고 못 듣고 입 가지고 못 못하고 머리 가지고 깨닫지 못하고 가슴 가지고 느끼지 못하는 건 똑같아요. 신구약의 하나님의 종들이 다 맹인이에요. 하루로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행하신 이 기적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증거하심으로, 자신이 증거하심으로 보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나에게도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22절과 26절에 벳새다 맹인을 통해서 복음에 눈 뜨는 자가 되라고 사인을 하셨고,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거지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복음에 합당한 삶에 눈을 뜨라는 사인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벳새다 맹인만이 맹인이 아니고 우리가 벳새다 맹인이었는데 거지 소경 바디매오만이 거지 소경이 아니라 바로 우리도 거지 소경이었는데 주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그분이 원하는 삶을 살게 하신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대교회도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바로 말씀을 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맹인 만든 것처럼 예수님의 12 제자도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그리고 성령이 오시기 전까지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벙어리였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보내시고 나니까 그 성령이 오셔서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런데 A.W. 토저는 현대교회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하나님만 바로 알면 믿음은 저절로 생기는데 왜 교회에서 목사들이 설교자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설교하지 못하는가? 지금까지 기독교는 하나님을 전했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을 선포했고 하나님을 공경했고 하나님을 높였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했는데 현대교회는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만 전하다 보니까 교회가 경박해지고 사려 깊지 못하고 얄팍하고 무기력해졌다. 도무지 하나님에 대한 외경심, 경이감, 두려움과 기쁨도 없다. 그의 비판은 맞습니다. 옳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과 복음을 바로 깨닫고 말씀에 눈이 떠서 말씀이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건강한 크리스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는 욥과 같이 말년에 처음보다 더 큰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욥이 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순전한 은혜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의 의와 의가 우리 죄인들에게 전가되고 분여된 은혜입니다.
아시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고 분여된 은혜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늘 가난해도 괜찮아, 병들어도 괜찮아, 주와 함께라면 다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다는 찬송을 늘 부르는 거예요. 값없이 얻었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의 피로 비싼 대가를 지불해 주셨기 때문이며 그의 십자가에 의에 의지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이 은혜, 이 은혜를 지키고 믿는 예수 믿는 믿음, 이 예수 믿는 믿음은 욥처럼 모든 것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지켜야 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조그만 거 하나를 잃어버려도 싱숭생숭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천국을 가려고 해요? 그렇게 쉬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정면 부인하는 죄악의 수야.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음의 복음은 잃으면 안 돼요. 이건 죽어도 붙들어야 돼요. 이 십자가의 복음을 꼭 붙들고 인간의 어떤 불행도, 인간의 어떤 절망도, 인간의 어떤 시련과 환난도 이겨내는 건강한 소명의 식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